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기 신도시 사전청약이 곧 있는 만큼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상대적으로 관심을 덜 받고 있는 남양주에서 분양을 시작하는 남양주진접 2지구 사전청약에 대한 정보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TV.
보는가 덴데크. <laughs>
오늘은 사전청약 남양주 진접이 어찌할까란 주제로 제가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양주 같은 경우에는 왕숙 신도시, 왕숙지구가 이제 사전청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남양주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 또는 남양주 인근의 직주 근접의 수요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왕숙지구, 입지가 좀 더 좋은 왕숙지구를 많이 생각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진접 2지구에 대한 그런 선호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 1차 사전청약 물량 중에 계양신도시라든가 인천 계양이라든가 또는 성남 복정 같은 경우에 입지가 상대적으로 이 진접보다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남양주 진접 2지구에 관심이 덜한 상황인 것 같은데, 오늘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 남양주 진접 2지구에 대한 제 생각하고 이 주변에서 또 관심을 갖고 봐야 되는 지역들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사업 개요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보면 남양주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남양주가 지금 현재 천지 개벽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외곽에 있는 지역이었고, 제가 예전에 이제 남양주 일대에 관심을 갖고 이제 투자를 할 때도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이 남양주에 대해서 선입견을 많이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남양주의 주택가격 상승 여력 그리고 토지 가격들이 굉장히 큰 폭으로 오르고 있죠. 이 남양주의 최대 장점은 뭐냐면 서울과 근접하고 있다. 그리고 최대 단점은 뭐냐면 땅이 넓기 때문에 외곽 지역에 있는 남양주 지역은 서울의 근접성이 또 떨어진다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남양주에서도 일부의 지역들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많이 오르고 관심을 받고 있지만 외곽 지역의 남양주 지역들은 지금 현재 좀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 또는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에 보면은 A1 블록하고 B1 블럭 정정하겠습니다. A1 블럭하고 B1 블럭 해가지고 두 개의 블럭이 공공분양이 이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총 세대수 같은 경우에는 920세대 중에 873세대가 사전 청약이 있고요. 그리고 B1 블럭 같은 경우에 236세대 중에 223세대가 이제 사전 청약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A1 블럭하고 B1 블럭이 이제 규모가 좀 틀립니다. 그래서 A1 블럭은 51제곱미터하고 59제곱미터, 그러니까 소형 평형의 아파트이고요. 그리고 B1 블럭 같은 경우에는 74와 84, 그러니까 30평대의 아파트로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떤 주택형, 어떤 평형을 선호하느냐에 따라서 A1 블럭과 B1 블럭을 나눠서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해서 청약 신청을 하면 되겠고, 이 주택형 같은 경우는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택형을 내가 신청을 할 수가 있지만 타입 같은 경우에는 내가 신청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무작위 추첨을 통해서 선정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택형 같은 경우에 이제 저축 총액이 많은 자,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납입금액이 많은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하죠. 이 부분은 제가 지속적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 청약 예정 시기는 2023년 10월 15일경, 그리고 입주 시기는 2026년인데 이 부분은 누구도 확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예상 시기이기 때문에 이 시기는 미뤄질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저 역시도 이 시기는 일부 미뤄질 수 있는 개연성이 좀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가 빨리 앞당겨진 그런 경우는 많지가 않은 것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역 조감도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녹지 공간이 굉장히 풍부하다는 것을 한눈에도 이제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장점적인 부분은 자연 환경이 좋다. 단점적인 부분은 인프라 시설들이 그렇게 많이 확충되지 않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풍양역이라고 해가지고 4호선 연장 공사선 이제 그리고 곧 완공이 됩니다. 개통 예정인 풍양역 인근에 이제 아파트가 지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변에 뭐 이마트라든가 롯데시네마, 홈플러스 이러한 인프라 시설들 플러스 그리고 신규의 이런 지구가 조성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통망도를 이제 볼 건데요. 이 교통망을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좀 관심을 갖고 봐야 될 지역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역을 이제 찍어주거나 그런 것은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왜냐하면 투기를 조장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데, 개발 호재를 통해 가지고 앞으로 가치 상승이 예측될 수 있는 부분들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 교통망도를 보면서 좀 생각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좀 뭐 귀담아 들을 필요는 없고, 임성배라고 하는 사람이 이 교통망도를 보면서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남양주 진접 2지구가 이쪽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보면은 이 당고개역에서 이제 연장되는 4호선의 연장 노선을 굉장히 부각시켜 놨어요. 이 사전 청약이 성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남양주 이 진접 2지구를 부각시키기 위해서는 4호선 연장 노선이 이제 표시를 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이 이 부분에서 교통망도 중에 중요한 것이 8호선 연장이 있습니다. 뭐 9호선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번외로 하고 지금 현재 착공이 들어갔고 완공이 2023년에 완공을 하는 8호선 암사역에서 이제 별내역이죠. 지금 이제 별내 신도시가 있는데 별내역도 위치를 표시를 안 해놨어요. 여기가 지금 별내역인데 이마트 앞쪽이 별내역의 자리입니다. 물론 이 진접 2지구를 포커스 해가지고 분양을 성공리에 마치기 위해서는 나머지들이 부각될 필요는 없다고 보여져요. 하지만은 중요한 교통망도에서 이제 암사역에서 이 구리역을 지나가지고 현대 아울렛 인근을 지나서 다산 진건지구를 찍고 그리고 별내역으로 이루어지는 이 8호선 연장 노선 굉장히 파급력이 큽니다. 이 노선이 지금 나와 있지 않아요. 이 노선을 만약에 연장 노선으로 넣게 된다면 제가 봤을 때 이 다산 신도시 진건지구와 지금지구 그리고 이 별내 신도시가 부각될 거라고 보여졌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양주 진접지구의 부각, 입지가 그렇게 상대적으로 좋지가 않죠. 왕숙 1지구와 2지구 같은 경우보다도 상대적으로 외곽에 지금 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8호선 연장 노선을 넣게 됐을 때는 다산 신도시나 별내 신도시가 조금 부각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우고 본다면 여기에서 남양주에서 지금 리딩을 하고 있는 곳은 어디냐? 다산 신도시 하고요. 그리고 별내 신도시입니다. 그리고 뭐 갈매라든가 이런 곳들도 굉장히 입지가 나쁘지 않는 곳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속에서 이제 메일을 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제 답변들도 이제 시간이 될 때는 남겨드리는데 그런 분들한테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거였습니다. 지하철이 착공됐고 완공이 될 수 있는 지역들의 인근에 주택을 사게 된다면 추후에 이런 완공이 됐을 때 주택가격이 상승을 한다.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완공이 될 때까지 기다린다는 거예요. 지금 이 8호선 연장 노선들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볼 필요성이 있다고 보여져요. 왜냐하면 2023년도에 완공이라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시기를 넘어갈 것 같아요. 제 예상은 2024년에서 2025년 그 정도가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2021년이면 한 3년 정도의 갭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이 지역들 중심으로 8호선 연장 노선들은 여전히 저평가된 지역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노선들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이미 다 선반영돼서 가격이 올랐다. 이런 얘기 참 많이 듣거든요. 하지만은 지금 8호선을 타고 잠실까지 30분대에 진입을 가능한 이 남양주에 있는 곳에서 또는 구리에서 간 사람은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8호선을 타고 잠실까지 실제로 몸이 체득해서 간 사람은 없거든요. 근데 추후에 이런 노선들이 연장 개통이 되게 된다면 별내나 다산이나 구리나 이런 곳에서 집들이가 이루어지게 되고, 이런 곳을 뭐 간 사람들, 주택들, 친구네 집을 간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직접 내가 지하철을 타고 잠실에서 가보니까 너무 가깝다라는 거죠. 근데 잠실의 주택 가격하고 이러한 8호선 연장되는 노선들의 주택 가격의 가격 차이가 반토막도 안 된다는 거예요. 50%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상대적으로 저렴한 저평가된 지역에 주택을 매입해야 되겠구나. 그랬을 때 이러한 노선들 인근의 주택 가격은 다시 한번 상승을 하게 될 거라는 게 제 개인적인 견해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남양주 진접지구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이 9호선이나 8호선의 연장 개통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관심 갖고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핵심적인 지역의 역세권의 주택가격이 여러분들이 감내할 수 없다면 그러한 연장 노선이 될 수 있는 지역의 한 정거장이나 두 정거장 되는 주택의 아파트들을 관심 갖고 보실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남양주 진접지구를 이렇게 별내나 다산이나 왕숙보다 입지가 떨어지는 것은 사실이에요. 사실입니다. 입지가 떨어지지만 제가 이제 남양주 진접지구만 관심을 갖고 보는 시각에서 말씀을 드린다면, 그렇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하는 것을 창출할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인천 계양이라든가 제가 3기 신도시 중에 계양지구를 절대로 놓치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3기 신도시 중에 계양지구가 그래도 많은 사람들의 경쟁을 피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이거는 3기 신도시 중에 얘기를 한 겁니다. 계양지구는. 그런데 남양주 진접 2지구는 3기 신도시가 아니, 하지만 나머지 공공택지 분양 물량들 중에 관심을 갖고 봐야 될 물량들은 여전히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3기 신도시 외에도 관심을 가질 만한 물량들이 여전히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 이번에 사전청약 물량 중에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제가 봤을 때 남양주 진접 2지구를 관심 깊게 보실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런 인구가 유입되는 곳들이기 때문에 더불어서 여기에 인프라가 확충되면서 이 곳 같은 경우에는 같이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4호선 연장 노선의 역하고 인근에 있는 아파트라면 그래도 관심을 가질 필요성이 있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만약에 이 남양주 권역에서 주택 마련을 해야 된다, 그런 분들, 그리고 직주 근접이 남양주 인근이다 하시는 분들은 남양주 진접 2지구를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토지 이용 계획도를 간단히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사전청약 분양 물량 중에 A1블록하고 B1블록이 공공분양 물량입니다. 자세히 보면은 신설 역사가 있는 곳에 이제 상업지구라든가 그리고 녹지 공간들, 초등학교, 중학교가 예정되어 있고, A1 블록과 B1 블록이 역세권의 위치인 것으로 이제 파악이 되고 있어요. 역하고 굉장히 근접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A1이냐 B1이냐 둘 다 굉장히 입지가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 진접 2지구 중에서는. 그리고 사전청약이나 모든 청약 물량을 할 때 가장 입지가 좋은 곳을 대부분 처음 분양을 시작합니다. 그래야지 성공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 A1이나 B1 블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주택형, 그러니까 평형만 선택을 해가지고 A1이냐 B1이냐, 내가 59제곱미터 할 거냐 51제곱미터 할 거냐 74냐 84냐 이거를 그냥 선택하신 다음에 A1이냐 B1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배치도 A1 블럭이고요. 뭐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이제 배치가 된 것 같고요. 아무래도 공공분양 시설이기 때문에 그 민간분양의 커뮤니티나 이런 조경, 화려한 조경들을 따라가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하지만 그래도 입지적으로 상대적으로 역세권의 위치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B1 블록의 단지 배치도인데요. 좀 아쉬운 것은 단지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동수가 작고 어린이 놀이터 같은 경우도 이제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 세대수가 작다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평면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타입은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주택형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타입은 무작위 추첨이라고 모집 공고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A1 블럭 같은 경우에 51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침실 1, 그리고 침실 2, 그리고 알파룸이 조그맣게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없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드레스룸은 기역자로 이렇게 잘 되어 있고 파우더룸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에 창문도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맞통풍이 잘 되는 구조에 있고 이 구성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발코니 면적도 넓은 것 같고 창도 잘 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조 자체는 공공분양치고 잘 구성된 구조라고 보여집니다. 다른 타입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침실 1 그리고 침실 2, 알파룸은 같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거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눈에 띄는 것은 드레스룸이 디귿자로 크고 파우더룸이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공간이 있는 게 인상 깊네요. 여기 같은 경우도 51 타입 치고는 구성치고는 그렇게 나쁜 평면 구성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59A 타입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9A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베이 구성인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인 것 같네요. 그리고 침실 1, 침실 2, 침실 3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런데 붙박이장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공공분양이라 그런지 붙박이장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봤을 때는. 그리고 드레스룸이 디귿자로 있고 파우더룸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59 타입 치고는 굉장히 잘 구성된 것 같아요. 그리고 현관에서도 현관 팬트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포베이의 혁신 평면이라고 보여지네요. 우수한 평면입니다.
그래서 51 타입과 59 타입을 하실 분들은 A1 블록에 청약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74 타입입니다. B1 블록은 74 타입과 84 타입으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조금 넓은 평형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B1 블록을 청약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에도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공공분양인데 구조가 상당히 잘 빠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침실 1, 침실 2, 침실 3이고 알파룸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파우더룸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알파룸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주방 옆에 또 발코니 공간도 추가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진입을 했을 때 이 현관 팬트리의 모습이 상당히 넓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74 타입 치고는 뭐 민간 건설사의 분양 물량들을 하고 평면을 뭐 비교한다고 해도 전혀 뭐 손색이 없는 그런 평면 구성이라고 보여지네요. B1 블록의 74B 타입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침실 1, 침실 2, 침실 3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관으로 진입을 했을 때 현관 팬트리가 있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네요. 다용도실이 현관에서 문을 열고 이용할 수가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그리고 주방에서도 다용도실을 이용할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주방의 팬트리 공간이 이제 안쪽에 있네요. 다용도실이 원래 이 안쪽에 있는데 이 구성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특이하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안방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이 조금 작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발코니 공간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이쪽에 이제 창문이 있고 드레스룸에 측면 창도 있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이런 부분들은 이제 통풍성이 굉장히 우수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파우더룸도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 뭐 제가 봤을 때 74 타입 치고는 그래도 우수한 평면으로 보입니다. B1 블록의 84A 타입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저는 84 타입이나 74 타입 볼 때 첫 번째로 보는 게 알파룸이에요. 알파룸 공간이 있느냐 없느냐, 방이 4개냐 3개냐는 굉장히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74 타입 또는 뭐 84 타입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알파룸의 공간을 보는데, 알파룸의 공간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일단은. 그리고 침실 1, 침실 2, 침실 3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현관에 팬트리 공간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 디귿자로 굉장히 크고 창문이 잘 나 있고 파우더룸 구성이 잘 되어 있어요. 발코니 같은 경우에도 84 타입 치고 그렇게 좁은 공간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냥 제가 봤을 때 스탠다드로 굉장히 잘 짜여진 그런 84 타입의 평면이라고 보여지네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84 타입에 관심을 갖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도 구성 자체가 굉장히 우수하다고 보여집니다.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 간단히만 보면은 중요한 것이 3년 이상 기간 무주택 세대원으로 총액 저축이 많은 분을 우선해가지고 당첨자로 선정한다는 겁니다. 이거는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매월 최대 10만원씩 최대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이죠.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중요한 것이 사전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 단지 중에 중복청약 및 교차청약 시 모두 무효 또는 부적격 처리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교차청약, 중복청약 하시면 안 되겠다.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주 자격 요건을 간단히만 보겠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공공분양과 희망타운의 이런 조건들이 틀립니다. 이런 부분들은 모집 공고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 중요한 것만 이제 말씀을 드린다면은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 이 60제곱미터 이하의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자산이나 소득 기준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산이나 소득에 대한 부분들이 여러분들한테 맞는지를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돼요. 이런 것은 각 모집 공고, 이제 모집 공고가 나왔는데 그 모집 공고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출력을 해가지고 꼭 체크를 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해당되는 특별공급이 무엇인지 보시면 되고요. 이 공공분양 같은 경우, 그러니까 특별공급에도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고 일반 공급에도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교차 청약과 중복 청약은 안 되지만 타단지들은 이 하나의 단지에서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은 중복해가지고 청약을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남양주 진접 2의 지역 우선 공급 기준을 여러분들한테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제 남양주에 1년 이상 거주하고 계신 분들 30%를 우선 배당하고요. 그리고 경기도에 6개월 이상 거주자한테 20%, 그리고 기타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한테 50%를 할당 배분을 해서 지역 우선 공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천 같은 경우도 인천의 50%, 계양지구 같은 경우에, 그리고 기타 지역의 50%이기 때문에 이 할당 배분을 하기 때문에 이런 지역들의 청약 신청을 하게 된다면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도 당첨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산이나 소득 요건 같은 경우에는 모집 공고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부분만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A1블록과 B1블록이 이제 규모가 이제 틀렸습니다. 그래서 자산의 규모를 보는 게 있고 안 보는 게 있어요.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 그래서 A1블록 같은 경우에는 60제곱미터 이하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1순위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그 자산이라든가 소득에 대한 부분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A1블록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많으신 분들은 A1블록을 넣을 수가 없어요. 자산이나 소득 기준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60제곱미터 이하 이상인 이제 초과인 60제곱미터 초과인 B1블록에 분양 일정을 보시면 특별공급은 7월 28일부터 8월 3일 모두 전체가 이 기간 내에 사전 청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지역 거주, 그리고 무주택 기간 3년 이상 납입인 <clears throat> 분양 일정을 간단히만 보시면 특별공급 전체는 7월 28일부터 8월 3일까지 이제 청약 신청을 하면 되고요. 해당 지역 거주 무주택 기간 3년 이상 납입 인정금액 600만원 이상인 분들은 8월 4일에 청약 신청을 하면 되시고요. 1순위 전체는 8월 5일, 그리고 경기도 및 기타 지역의 수도권 거주하시고 계신 분들 일반 공급 1순위 분들은 8월 6일에 청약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 2순위는 8월 11일에 청약 신청을 하시면 되고 9월 1일에 당첨자 발표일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분양 가격하고 제 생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이제 60제곱미터를 넘느냐 넘지 않느냐 이 부분에 따라서 소득하고 자산을 봅니다. 자산을 보는데 이 남양주 진접 A1블록 같은 경우에는 60제곱미터 이하이죠. 그렇기 때문에 소득 기준과 자산 기준을 본다는 거예요. 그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모집 공고를 통해 가지고 본인이 처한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본인이 가족 상황에 따라서 소득 기준을 넘는지 자산 기준을 넘는지 확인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 소득 기준과 자산 기준이 넘는다 그러면 남양주 진접 A1블록은 청약 신청을 하지 마시고 남양주 진접 B1에 청약 신청을 하시는 겁니다. 60제곱미터의 초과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득과 자산 기준을 보지 않기 때문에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1순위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남양주 진접 A1블록 같은 경우에 51제곱미터가 3억대 분양가고요. 역세권입니다. 역세권인데 3억대. 그리고 추정 분양가지만, 그리고 59제곱미터 3억 5천만원, 그리고 남양주 진접 B1 같은 경우에 74 타입이 4억, 그리고 84 타입이 이제 4억 5천만 원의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로 본다면 이 외곽 지역이죠. 개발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진접 2지구만 본다면은 분양가가 비싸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왕숙지구가 이제 개발이 같이 되면서 연계되면서 4호선의 역세권으로 거듭되고 택지개발지구에 따른 그런 인프라 시설들이 확충되게 된다면 추후에는 이 지역도 실생활을 하시는 데는 그렇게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물량은 그래도 사전청약 물량들 중에 제가 봤을 때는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물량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주택가격이 그렇게 아직 추정 분양가지만 비싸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수도권 외곽 지역도 뭐 6억, 7억, 8억을 넘어가고 있는데 뭐 3억대, 4억대면은 충분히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들의 계약금을 모아가지고 본 청약 시점에 자금 사정이 어려우신 분들은 충분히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금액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물량들은 아무래도 74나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소득의 기준에 대한 제한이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청약 신청을 하실 거고, 그리고 타입도 잘 나왔죠. 그래서 남양주 진접 B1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좀 청약 신청하지 않을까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단점적인 부분은 이제 세대수가 작습니다. 작지만은 소득 기준을 안 보기 때문에 그래도 많은 분들이 청약 신청할 것 같고, 소득 기준을 보는 이 남양주 A1 블록 같은 경우 이 중에 그래도 51제곱미터의 분양 물량이 이 59제곱미터보다 상대적으로 평면도가 안 좋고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이제까지 내 집 마련의 꿈을 가지고 있지도 않고 마이너스 빚에 허덕이고 있고 그리고 내 집을 마련을 포기하신 분들이라면 저는 이 남양주 진접의 A1 블록의 51제곱미터에 한번 청약 신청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본 청약이 있는 2023년까지 될지는 모르겠지만 죽을 힘을 다해가지고 계약금을 모으는 겁니다. 이제 3억 4천만 원의 계약금을 뭐 모으는 거예요. 3천만 원 정도? 뭐 계약금이 20%가 되면 6천만 원이 되겠죠. 그 정도는 열심히 하면 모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내 집 마련의 꿈을 갖고 계신 분들이 너무나 좋은 핵심적인 입지만을 너무 보기만 하고 꿈을 포기하지 마시고, 이렇게 남양주 진접 2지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3억대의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추정 분양가이기 때문에 가격은 올라갈 개연성이 크지만 제가 봤을 때 그래도 저렴한 가격에 지금 현재 꿈을 꾸고 사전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이 51제곱미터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첨언을 드리자면 저는 사전 청약을 무조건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여러분들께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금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주변의 지역들을 돌아보시고 직주 근접의 곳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자금 여력이 안 좋으신 분들 그리고 상황이 안 좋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사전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의 꿈을 꾸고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을 꼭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